샬롬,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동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이번 주간에는 1월 1일이 껴서 연휴가 껴서 일주일이 짧게도 느껴지겠지만 또 무리하신 분들은 되게 힘들게 느껴지는 금요일 아침인데요. 자, 오늘만 보내시면 또 토요일 쉬시니까 오늘 열심히 운동하시고 날씨 춥다고 웅크리지 마시고 언제 어디서나 운동은 할 수 있다는 거, 마음이 중요하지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자, 오늘은 어깨 통증이여 가라라는 느낌으로 하는데, 어깨 통증이라는 게 우리가 아무래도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고 컴퓨터 많이 하면 고정된 자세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어깨 통증이 많이 생기는데, 오늘은 가볍게 사무실에 있는 책이나 아니면 집에 있는 책으로 어깨 통증을 가라앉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책 들고 전방으로 들었다 내렸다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옆으로 들어 올리기를 할 건데, 자, 오늘 선생님도 오셨는지 확인해 봅시다. 짜잔. 자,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컨디션 어떻습니까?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열심히 새해에도 2014년에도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열심히 하는 거니까, 자, 오늘 첫 번째 동작 한번 보여주시고, 자, 첫 번째 책 전방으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렇죠. 책을 가지고 어깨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아, 그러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타바타 음악에 맞춰서 한 분이 앞으로 쓰시고 한 분이 뒤로 쓰면 겹치지 않겠죠? 자, 그럼 해봅시다. 자, 여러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책 있으시죠? 책 없는 분들 없으시죠? 그럼 책을 가지고 하면 되니까. 자, 처음에 전면으로. 네. 이제 어깨 운동 중에 front lateral raise라는 동작인데요. 그냥 전면으로 들었다 내렸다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깨 근육에 혈액순환이 되고 운동이 됨으로써 통증을 가라앉힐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깨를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깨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예, 첫 번째 동작은 전면으로 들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측면으로. 예, 그러니까 어깨는 전면, 측면, 후면으로 이루어졌는데 움직일 때마다 다 같이 움직이니까, 그래서 간단하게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어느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고, 무게가 좀 가볍다고 느끼신 분들은 그 대백과사전 있죠? 집에. 예, 대백과사전. 그런 걸로 하시면 되고, 너무 무겁다고 느낀 분들은 그냥 간단한 수첩 같은 걸로. 중요한 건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어떤 걸로 하냐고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전면하고. 자, 요즘에 그 새해다 보니까 가장 큰 이슈, 가장 큰 데스노트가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이제 1월이죠. 금방 1월 말에 설 있잖아요. 설 지나고 나면 이제 봄 오고 여름 옵니다. 너무 늦게 여러분 준비하시면은 올해도 힘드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달려봅시다.
저 100일간의 약속 이번 주 일요일부터 18기가 시작하니까 혹시 여러분들 100일간의 약속 검색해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100일간의 약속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힘들어요. 아마 책 조금만 무거운 거 하면 힘들어서 못할 거예요.
힘들죠. 예, 예, 예. 결론적으로 보면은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인생이라는 거는 가벼운 거를 들고 있든 무거운 걸 들고 있든 오래 들고 있으면 팔이 아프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인생이라고 그랬듯이 운동이라는 건 무겁고 가볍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냐 안 하냐가 따라서 다르다는 거. 그쵸? 휴식. 두 번 남은 거죠? 두 번. 예, 4분의 기적이기 때문에 4분 동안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고 싶으시면 저희가 올린 영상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5가지만 하시면 하루에 20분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아놀동과 함께하는 타바타 오늘의 미션입니다. 자, 새해에도 계속 되고요. 여러분 계속 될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이 영상을 나만의 운동 프로그램으로 만드셔도 도움이 될 겁니다. 저도 새해 더욱더 노력하는 건강전도사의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길종환 트레이너나 김투혜 트레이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혹시 몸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저분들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우리 종환 트레이너는 신림점에서 근무하시고 우리 수혜 트레이너는 신촌점 아놀동짐입니다. 꼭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몸짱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 여러분들 주말에 뭐 하실까요, 두 분? 두 분 주말에 뭐 할까요? 붙어봐요. 예. 주말에 뭐 할까요, 수혜 트레이너는? 공부하고. 예, 예, 방송용 멘트는 피곤합니다. 예, 종환 트레이너는 뭐 할까요, 주말에?
지난주까지 교육에서 이번 주는 맛있는 거 먹고 푹 쉬겠습니다.
아, 이번 주에 100일간의 약속 OT 있잖아요.
해봐야죠.
예. 자, 그래요. 그러면 주말 잘 보내고 월요일날 뵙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